로마서 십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은 목소리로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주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우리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어, 좀 더 우리 구원 그리고 우리 믿음, 우리 신앙이 무엇인지를 좀 더 정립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로마서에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것이 뭐냐면 어, 참 구원이 무엇이고 어떻게 주어지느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읽다 보면 느껴지는 것이 있어요. 비교하는 것이 있어요. 유대인, 헬라인, 유대인, 이방인, 뭐 이스라엘, 또 이방인, 이렇게 계속해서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교회의 구성원을, 그 교회를 이루어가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거기에는 이방 그리스도인도 있고 유대 그리스도인도 있다는 거예요. 유대 사람들은 자신이 믿어왔던 오랜 모세의 오경, 즉 율법에 대한 준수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할례하는 것, 율법을 지키는 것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배척했고 이방인들은 그런 유대인을 싫어했어요. 서로가 서로를 싫어하는 상태였는데 이제 새로운 국면이 열렸어요. 뭐냐면 예수님이 등장한 거예요. 율법도 아니고 할례도 아닌 예수님이 등장해서 새로운 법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서는, 즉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에게도 차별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로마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이방인들, 이방 그리스도인이 주축이었지만 그 안에 소수로 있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어, 자신이 갖고 있었던 것들을 지금 앞세우는 거예요. 수가 적다고 절대 밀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혈통이 누군데 라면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것, 자신의 그 족속이었다라는 것을 막 앞서 있었던 거예요. 이런 갈등이 깊어지니까 분명하게 말해주는 거예요. 정신 차려라.
그거 아니잖아. 우리 예수님 믿으면서 그거 아니잖아. 라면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십 장에서는 좀 더 그것에 대해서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가는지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앞서 말한 유대인들은 율법 준수, 할례 등등등 이렇게 지켜가는 것을 앞세웠고요. 이방인들 가운데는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때로는 선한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어떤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때로는 이방인들은 그냥 많은 신들을 가까이 하며 지내는 것이 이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이 외에 어, 뭐 성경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 뭐 할례를, 아, 할례가 아닌 선행, 고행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자신들이 구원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때로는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거 다 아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는 것은 이런 것들 다 아니야 라고 말해요. 단 한 가지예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주어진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자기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해왔던 것들이 다 무너지니까요. 그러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해줍니다. 그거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오늘 말해주는 것이 뭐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이렇게 말하죠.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일까? 시인은 단순히 뭐 인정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이 시인한다라는 것은 내가 진심으로 그것을 믿고 따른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라는 거예요. 주. 여기 주가 중요한 겁니다. 어, 이 당시 로마 시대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황제가 있어요. 동전에도 보면 황제의 얼굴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황제를 우상화시켰어요. 가장 높은 신의 아들이라고도 말하고 그가 또한 신이라고도 생각을 했어요. 그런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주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주는 왕이었고 황제였어요. 왜 이렇게 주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가? 주인을 찾아드리는 게 중요한가 아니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오늘날 같으면 지식이 우리 주인이 되기도 하고요. 힘이, 재산이, 권력 등이 이런 것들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려 하다 보니까 이 주를 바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유일한 주는 예수 그리스도다. 그를 주로 시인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믿는 그 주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 예수를 어떻게 하셨냐면 죽었다가 살리셨다라는 것이에요. 죽었다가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것, 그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바로 부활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인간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에요. 단순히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를 다 믿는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죄를 지고 죽으신 것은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가 다시 살아나신 것은 완전하신 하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 부활이 곧 나에게도 주어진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다른 신앙이 아니에요. 기독교는 단 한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부활 신앙. 부활이 중요한 거예요. 다른 종교에는 이 부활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뭐 환생한다, 때로는 이것을 윤회한다 라는 이야기겠지만 그것이 어, 죽음이 없는 거죠, 거기에는. 그러나 우리에게는 죽음은 분명히 주어집니다. 죽음은 있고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게 되는 일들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이야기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이고 오늘 성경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로 시인하고 믿는 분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예수를 참된 주, 황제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힘도 물질도 아닌 오직 유일한 주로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 이 예수님은 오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 가운데 이루어진 거죠. 단순하게 어느 날 갑자기 죽었다 살아나신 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된 약속과 그 말씀을 성취하면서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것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은 어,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믿는 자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주로 시인했을 뿐인데 나에게도 예수님이 그렇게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 같이 나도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죽었다 죽어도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부활 신앙이 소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소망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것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을 이룰 수 있게 된다라고 덧붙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올바른 길에 서게 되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구원을 이룬다. 결국은 이 내 입술로서 말하는 것, 내 입술로 고백하는 것은 단순하게 내 입에만 있는 것이 아니야. 내 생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내 마음 가운데 참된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뒤에 이런 말을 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는 이런 말씀과 대치되는 말씀이 있어요.
아, 누구든지 주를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너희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말씀과 대치하지 않아요? 부, 부딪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을 잘 생각할 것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분명히 전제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내 입술로 주를 시인할 때에는 믿음으로 주를 시인한다라고 말해요. 단순히 사람들 따라서 주여 주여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내 믿음 없이 생각 없이 그냥 주여라고 외치는 것이 내 구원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온전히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분명히 이루어질 거다라는 거예요. 부른다는 것은 온전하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호소한다는 거예요. 이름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죠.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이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들어야 돼요. 들어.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너 예수님 믿어라고 예수님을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하지 않고 말씀과 언약 가운데서 주어진 일이라고 말해주지 않으면 사람들은 몰라요. 온전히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는 자들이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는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계속 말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복음이에요. 복음. 우리 잘 알고 있지만 선교라는 것이 있잖아요. 지금은 좀 많은 선교의 일들이 제한을 많이 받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전해지기도 합니다. 요즘에 우리도 예배 드리고 있지만 뭐 오프라인으로, 맞죠? 오프라인으로, 아, 온라인으로 이게 드려지는 이렇게 전도 방법들도 있습니다. 매체를 통해서, 영상 매체를 통해서 전해지는데, 이것에 우리가 왜 힘을 쏟아야 되냐면, 우리가, 우리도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결국 뭐냐면 말씀을 들었어요. 복음이라는 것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듣게 되고 내가 마음으로 믿게 되고 그것을 고백하면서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참되게 이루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하는 방법 첫 번째는 들어지는 것이 있어요. 들려지는 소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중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책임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먼저 부르신 이유는 내가 너무 이뻐가지고 하나님 먼저 믿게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좋지만, 근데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먼저 믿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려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속에서, 세상 속에서 나를 그 통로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하는 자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자, 하지 않는 자는 책망받는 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비유가 거기에서 나타나죠. 우리에게 충실하게 청지기 역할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들었듯이 그 복음을 잘 듣고 전할 수 있는 그런 책임 있는 성도의 모습을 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 대해서 어, 잘 정립해 주는 것이 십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는 믿음이 생겨나고 이 믿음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고백하는가? 오늘 성경은 부르는 자, 시인하는 자에게 구원이 주어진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고백하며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했고 경륜이 있다 해도 내가 과연 했는데 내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고백하면서 이 자리 자리를 지켜가고 있냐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히 점검해야 돼요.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점검해야 돼요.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잘못 생각하고 내가 지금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지 바로 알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어요. 껍데기 허울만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온전히 주를 믿음으로 시인하는 자에게 구원이 주어진다라고요. 그리고 과연 우리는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느냐? 성경은 예수님만 주인으로 삼아야 된다. 주로 고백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결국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위협을 많이 받아요. 뭐 칼이 우리 앞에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우리가 처해 있는 문화, 생활 습관, 뭐 여러 가지들이 이미 그것을 위협하고 있잖아요. 아니라고 막. 너 예수님 그거 너 주인 아니라고. 네가 네 삶의 주인이라고. 너만 잘 되면 된다고. 너 좋은 거 하라고. 너, 너 꽃길만 걸으라고 맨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주인으로 점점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세상 문화와 세상의 가치예요. 근데 분명히 기억할 것은 성경은 그것이 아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주인이시다. 그를 주로 고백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는 모습들이 필요해요. 그리고 과연 내가 부활의 주님을 온전히 믿고 고백하는지도 생각해야 돼요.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은 두 가지, 완전한 인간이시요 완전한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신앙이 필요해요. 기적 같죠. 믿어지지 않죠. 그러나 성경은 그 어느 것 하나 믿, 믿을 만한 것들이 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 우리가 들었던 그 복음을 시작, 시작으로 말씀을 가까이 보면 하나님이 행하실 수 없는 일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까지도 믿게 되고 그 부활이 나를 살리게 하신다라는 것도 믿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참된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오늘 십칠 절에서 같이 읽었듯이 이 믿음이 생겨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일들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원해요. 우리 일주일에 한번 모여서 예배드리는 시간, 아, 뭐 중요해. 때로는 뭐, 중, 뭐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면 되지. 다른 매체 많은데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마음을 지키고 중심을 지키는 것은 내 말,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비로소 내게 믿음이 자라난다라는 것, 그것 때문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온전한 신앙을 지켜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 자리를 지켜가는 것에, 것에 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듣고 시작되었느냐, 그것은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있고 그 모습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좀 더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한 해 내가 한 사람이라도 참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좀 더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통해서 믿음을 세워가는 일, 또 복음을 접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좀 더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아, 큰 수 잡지 마세요. 백 명에게 내가 하겠다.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듯이 그 마음을 품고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그 들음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최선을 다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진짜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만 비로소 생깁니다. 구원이라는 것도 우리가 수많은 것들에 기여해서가 아니라 단 한 가지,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거예요. 이것만 잘 기억한다면 우리 평생에 흔들림 없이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마주하는 그 순간까지 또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고 믿음을 더욱더 확장시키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함께 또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가는지를 봅니다. 결국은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 그러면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끄럽지 않게 하는 그 소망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의 많은 것들이 그 주인을 바꿔치기 하고 우리를 흔들리게 하지만 우리가 이 믿음 잘 지켜가서 마지막 그 순간 주님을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사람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바랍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그 소명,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셨는데 그 일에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시고 이 시대 시대 가운데 한 영혼 영혼을 사랑하고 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한 주 가운데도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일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시는 말씀과 같이 믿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굳게 붙들며 믿음 잘 지켜가고 키워가기를 바라는 주의 백성들 그 머리 위에와 그 삶 위에 우리 동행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